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팔일 오후 세 시, 아, 장 마감 직전에 좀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좀 지지선이 좀 이탈되는 모습이네요. 오늘 코스피가 천, 삼천백이 조금 이탈되는, 어, 깨지는 모습이 좀 나오고 있고요. 코스닥도 천십오, 예, 코스닥도 흔들흔들합니다. 음, 시장은 좀 불안불안하네요. 예. 더불어 이제 바이오 종목들도 어제 잠깐 얘기 드렸는데, 아, 오늘 또 추가로 삼성바이오로직스 대장주가, 아, 각 가격이 오 퍼센트 정도 빠지면서, 어, 움직임이 좀 큽니다. 음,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보는 시장은 view는, 어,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면 어떨까 좀 생각이 드는데요. 우선은 첫 번째가, 어, 일단 금리입니다. 금리. 예. 우선 첫 번째는 지난번에도 제가 이제 그 씨엠에이 예금 적금 얘기를 좀 드렸는데, 음, 이 얘기를 했던 이유가 바로, 어, 우리가 이제 보시다시피 이렇게 금리가 이런 식으로 계속, 어, 머니 무브먼트, 이제 돈이 자꾸 옮겨가고 있거든요. 주식시장에서 예금시장으로. 그렇죠? 환율도 변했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씨엠에이 그 금리가 지금 팔, 영 점 팔 퍼센트까지, 그 다음에 뭐 예금 금리가 저축은행이 지금 이 점 육 퍼센트까지 이렇게 올라가다 보니까, 어, 돈이 좀 바뀌고 있습니다. 위치가. 예. 항상 돈의 흐름이 이쪽에서 저쪽으로 움직이는데 그 돈의 움직임을 잘 체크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금 우려하는 바는 이제 그 부분, 네. 그 부분이 좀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예, 헝다 쪽이라든지 뭔가 이 기술주들, 어, 금리가 이제 상승하면서, 어, 뭔가 이 주식시장의 어떤 기류의 변화, 네, 기류의 변화, 이게 좀 괜찮네요. 네, 어, 지금 제가 지난 한 지-, 이, 한 두세 달 전부터, 어, 이상한 종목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네, 가장 첫 번째는, 예, 삼성전자, 그쵸? 어, 뭐지? 왜 이러지? 어, 삼성전자 왜 이러지? 그쵸? 기억나실 겁니다. 이때 아무 이유 없이 그냥 툭툭툭툭 떨어졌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여기 삼성전자, 그 다음에 엘지화학, 그쵸? 툭툭툭툭툭. 그렇죠? 여기 툭툭툭툭툭. 뭐지? 예. 그 다음에 이어져서 바로, 어, 엔씨소프트, 어, 백만 원대에서 지금 오십칠만 원. 거의 엔씨소프트가 사십오 퍼센트 빠진 거예요. 이 기술주의 움직임입니다. 잘 보셔야 돼요. 네. 그 다음에 카카오. 그렇죠?
자, 돈의 흐름의 변화입니다. 이건 기술주의 변화. 근데 바-, 반대로 제가 그 은행주 얘기 많이 드렸습니다. 그렇죠? 비엔케이 금융지주 신고가입니다. 신고가. 그렇죠? 예, 지방은행 돈 엄청 많이 번다고 얘기했죠. 은행주는 뭐 두 달 전부터 저평가, 예, 고배당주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들, 기술주에서 고배당주로 예, 변화에 대해서 어, 누누이 지금 얘기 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캐치를 못하면 어, 굉장히 힘든 거죠. 예. 고평가된 자산, 부동산, 주식 비중 축소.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서 어, 평가가 높게 된 것들, 버블인 것들을 정리하고 비중 축소하고 현금 비중 확대하고 기술주에서 고배당주로 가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비엔케이, 디지비, 국민은행, 신한지주 배당률이 칠, 팔 퍼센트, 많으면 뭐 팔 퍼센트까지 나오는 은행주들도 있습니다. 일단 은행주들이 가장 지금 고배당이죠. 그 다음에 뭐 증권, 보험, 뭐 각종 기업들이 실적이 잘 나오는 기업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돈도 잘 버는데 저평가된 기업들 쪽으로 돈이 움직이는 겁니다. 머니 무브먼트. 예. 은행으로 우리 씨엠이 자금으로 돈이, 증권 예수금이 씨엠이로, 그 다음에 저축은행으로 옮겨가듯이 주식도 고평가된 기술주에서 삼성전자에서 현대차에서 카카오에서 은행주로 옮겨간다는 거죠. 이거를 알아야 된다. 이거를 모르면 어, 좀 힘들다. 예, 주식이 지금. 예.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지금 삼성 바이오로직스 마찬가지입니다. 어, 셀트리온 마찬가지죠. 회사가 지금 나빠서가 아닌 거죠. 그냥 단순 돈의 움직임. 펀드 매니저들은 굉장히 어, 빠른 움직임을 보이죠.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있을 때 얘네들은 어, 팔고 다른 거 사버립니다. 포트폴리오의 변경, 네. 윈도우 드레싱 이런 거거든요. 네. 지금은 그렇게밖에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예. 기업이 앞으로 뭐 어떤 거 될 건데 뭐 될 건데 이슈 이런 거는 개별적으로 뭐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왜 기관들이 코스닥 파는 거 보세요. 미친 듯이 팔잖아요. 코스피도. 그렇다고 어, 해외 시장이 나쁘냐? 그건 또 아니거든요. 홍콩도 좀 살아나고 있고 미증시도 괜찮거든요. 뭐 나스닥 선물이 폭락하는 것도 아니고 어, 그렇다면 전반적인 흐름이 그냥 트렌드가 어, 기관들이 포트 변경을 하고 있다. 아, 포트 변경을 하고 있다. 이게 답입니다. 예. 예. 포트폴리오의 변경. 그렇죠? 팔긴 파는데 이제 사는 게 있고 어, 파는 게 있는 거죠.
화학, 금융업을 많이 사고 있잖아요. 은행, 금융업. 예, 외국인들은 지금 금융업을 사고 있다는 겁니다. 은행, 보험, 대형주, 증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어차피 가격 결정권자는 어, 외국이니까. 우리나라 증시 역사를 보면 어, 이런 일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예. 주식시장은 계속 변화하는 곳이거든요. 부-, 부동산은 심플합니다. 예. 사서 올라갈 때까지 기다리면 되죠. 근데 지금, 어, 제가 이때도 얘기 드렸지만 부동산에 대한, 어, 메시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금리입니다. 금리. 결국에는, 어, 이렇게 보셔야 돼요. 지금 셀트리온이냐 삼성바이오로직스냐 이, 이런 문제가 아니라, 어, 금리입니다. 금리. 금리가 올라갔기 때문에, 어, 금리 올라가는 거에 따른 돈의 변화, 돈의 흐름, 돈이 어디로 움직일 것이냐, 그거에 대한 선제적인 조치, 그 선제적인 조치가, 어, 증권사 펀드 매니저들의 어떤 투자 포트폴리오 변경. 근데 그 포트폴리오가 고평가된 기술주, 삼성전자, 뭐 엘지화학, 뭐 걔네들 장사 잘하죠. 못하는 게 아닙니다. 셀트리온 잘하고 있어요. 엔씨소프트 돈을 못 법니까? 아니죠. 차이점은 이 바로 피이알입니다. 피이알. 이브이 에비타입니다. 이브이 에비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지금 이브이 에비타가, 어, 높은 종목에서 낮은 종목으로, 피이알이 높았던 종목에서 낮은 종목으로. 예. 지금 피이알 지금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오백 배입니다. 포스코케미칼 삼백 배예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이백삼십구 배입니다. 이런 종목에서, 예, 피이알이 낮은 종목으로, 예. 어, 엘엑스 보세요. 어, 엘엑스 인터내셔널 피이알 네 배, 십일 퍼센트 올라가잖아요. 하나금융지주 다섯 배, 예, 에스케이가스 여섯 배. 에스케이가스 뭐 성, 성장성 있습니까? 없잖아요. 근데 웃기죠. 에스케이가스 같은 게 이런 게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시장의 어떤 트렌드의 변화라고 보시는 게 지금 답입니다. 삼성생명 올라가잖아요. 와, 씨, 삼성생명도 올라가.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예. 무슨 말씀인지. 지에스건설 추세가 완전히 뭉개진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이런 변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고평가에서 고평가 주식을 팔아서 저평가 주식으로 포트 변경. 예. 만도 팔아서, 어, 이제 뭐 이 이백사십 일 깨지고 나오죠. 슬슬. 예. 낮은 피이알이 낮은 종목으로. 예. 신세계 아이씨, 와, 이거 올라간 거 보세요. 이 최근에. 예. 그러고 이제 지금 좀 다시 또 조정받는 롯데푸드 이런 것들이 안 빠지는 거죠. 오늘 같은 날. 뭐 투매가 안 나오는 거고 추세가 이탈되는 모습이 아니지. 이제 다시 위드 코로나 이런 건 살아나는 겁니다. 롯데푸드. 예, 현대홈쇼핑 완전 빠졌고요. 네, 제일제당. 얘도 이제 코로나 관련주였기 때문에 이제 좀 쉬겠죠. 뭐, 이렇게, 네, 좀 정리를 좀 하고 있습니다. 음, 게임은 뭐 유명한 고평가 주식들이죠. 신영증권 이거 안 빠지잖아요. 신영증권 고배당 주거든요. 배당 칠 퍼센트 주는 거야. 안, 이거 그냥 연말에 가지고 있는 거예요. 배당 받으려고 들어가는 건 매들이. 교보증권 저번에도 한번 얘기 드렸죠. 안 빠지잖아요. 얘기했는데 주식시장이 하락해도 오히려 더 삽니다. 떨어지면 사 기다리는 거죠. 현대차증권 마찬가지 오 퍼센트 배당. 예. 이런 것들을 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오케이? 자, 기업은행 치고 나가죠. 예. 그러니까 주식이 어, 그동안 안 올랐던, 예, 정말 지겹고 지지분, 지지부진했지만, 어, 여기서 이제, 어, 이런 아이들이 또 움직임을 주고 또 이제 이렇게 또 조정을 또 이제 그 포트폴리오가 이제 자꾸 바뀌거든요. 순환 매매가 이루어지는데, 어, 그런 현상들이 계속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뭐 그러면 얘네들이 막 계속 하염없이 이제 은행주만 가는 건가요? 그건 아닙니다. 좀 쉬었다가 또 은행주가 또 올랐다가 또 쉬었다가 올라갔다 하면서, 근데 이제 추세가 어느 쪽이냐, 이걸 이제 큰 그림을 빅피처를 잘 보셔야 됩니다. 네. 그럼 이런 이제 내일부터 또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근데 이제 뭐 좀 약간 이상하게 시장이 가버리면 올라가는 주식은 올라가고 떨어지는 주식은 떨어지고 계속 그렇게 되는 경우도 종종 있긴 합니다. 이제 그런 건 좀, 어, 그렇게 되면 좀 더 힘들어지죠. 예, 좀 답답해지는데, 아무튼, 어, 중요한 것은, 어, 지금 현재 현상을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이런 현상들을 잘 각인을 시켜놓고, 아니면, 어, 매매를, 매매 일지를 쓰든지 아니면 메모를 해놓든지 어떻게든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왜? 왜? 항상 왜? 제가 우리 운용부 직원들한테도 항상 얘기합니다. 너 지금 추천한 종목 있지? 네. 떨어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어. 예, 그렇죠? 예. 걔네들도 인간입니다. 예, 떨어진 건 왜 떨어졌는지 자꾸 생각해 봐봐. 얘는 왜 올라갔지? 그리고 제가 이제 분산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어, 마찬가지입니다. 사-, 많은 고객들이 이렇게 생각하죠. 이제 전문가들이니까 무조건 수익이 날 거라고 믿고, 어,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 그럴 수는 없어요. 예, 저도 알고 있고, 걔네들도 알고 고객들도 다 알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 절대적으로 올라갈 주식을 많이 사주면 안 되냐, 이 종목만 추천해주면 안 되냐, 꼭지에 딱 팔아주면 안 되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럴 수 없고요. 네. 어, 철저하게 리스크 관리하고 저희도, 어, 그 다음에 공부하고 해야지, 어, 시장 수익률을 상회할 수 있습니다. 예. 시장보다 조금 더 나은 주식, 예. 그것만 해도 엄청난 거거든요. 예.
돈을 지키고 벌고, 어, 지금 제일 중요한 건 배당입니다. 다시 얘기 드리지만 계속 제가 고배당 고배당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연말까지 어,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제 요 삼, 삼 개월 동안 현금 고배당, 현금 가지고 있다가 고배당주 떨어지면 사면 돼요. 그리고 배당 낙 나오기 전날까지 수익률을 체크해서 배당주 이상의 고배당, 배당 이상의 수익이 났다? 그럼 팔고 나와야 돼요. 왜 그러냐면 그건 내년에도 지지부진할 수 있습니다. 배당 낙 이후에 성장성이 없기 때문에 또 쭉 또, 어, 기관 애들이 한번 솎아낼 수도 있거든요. 뺐다가 그리고 다시 또 이제 낙폭 과대주 들어가면 됩니다. 지금 뭐 이런 거죠. 케이티엔지 같은 경우가 이런 거죠. 케이티엔지는 좋, 좋습니다. 회사가. 어, 돈도 많이 벌고요. 이제 저도 보고 있어요. 케이티엔지 언제 살지, 언제, 언제 사면 좋을지 보고 있는데 뭐 이런 거죠. 케이티엔지가 떨어지지도 않아요. 그렇다고 올라가지도 않습니다. 음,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이런 아이는, 어, 지금 이슈도 없어요. 전자담배 뭐 얘기 나오긴 하는데 예, 지금 답답한 국면이거든요. 답답한데, 어, 이런 아이가 갑작스런 시장의 큰 변화로 인해서 이 팔만 원 깨지는 이런 모습 나와주면 그때 이제 주워 담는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구월이잖아요. 십, 십일, 십이월 요 사이에 어, 저 팔만 원, 칠만 구천 원 뭐 왔다. 그럼 사보는 거야. 한 십 퍼센트 정도. 근데 그러고 나서 또 팔만 원, 한 이, 삼, 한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면 파는 거죠. 그러면 뭐야? 고배당주, 배당 수익률에 대한 수익이 금융소득으로 생긴 거거든요. 그럼 정리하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고민할 필요 없이. 네. 요런 거만 살 돈 현금 준비해 놓고 기다리고 있고. 은행주는 너무 많이 올라버렸죠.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어, 여기서 자, 그러면 이제, 그러면 이제 이 코스닥이고 기술주고 맨날 떨어지느냐? 그건 아니거든요. 지금 신용 반대매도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음, 증권사에서 신용 공여 비율을 뭐 낮춰라. 네. 내가 뭐 증거금 비율을 낮춰라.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정부에서 또 압박을 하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뭐, 어, 이거 뭐지? 하면서 좀 떨어지는 게 있는데, 이제 그것 또한 어떤 갑작스러운 변화가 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예, 그거를 좀 체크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수급적인 면이 이제 제일 이제 꼬여 있는데, 어제도 바이오주들의 수급이 다 꼬였는데, 꼬인 거는, 제가 꼬였다는 거는 풀린다는 거예요. 예. 꼬인 거는 풀릴 수, 풀려, 풀어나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기업 자체가 문제가 생기거나 경제 자체가 문제가 생기면 이거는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예. 음, 기업의 실적 악화라든지 아니면 성장성 부재라든지 원초적인 펀더멘탈적인 문제가 생기면 경제 어, 지디피 상승률이 막 떨어진다든지 이러면 답이 없죠. 성장률이 문제가 생기면. 근데 지금 그런 문제는 아닌 것 같거든요. 예.
지금 삼천 원이 좀 깨지고 이렇게 있는데 좀 답답하긴 한데 그래도 어, 잘하면 수익은 난다. 항상 어, 어떤 이 돈의 흐름, 트렌드의 어떤 큰 빅 픽처, 큰 그림 요런 걸만 좀 잘 잡고 있으면 됩니다. 예. 어, 저도 이제 계속 시황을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그거 좀 참고하셔가지고 어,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에 대한 계속 자꾸 이상, 오늘도 또 이러죠. 오늘 맨날 얘기를 또 드리는데 이런 거 보지 마시고 급등주, 급락주, 예, 변동 큰 거 보지 마시고 안 올라갈 것 같은 거, 아씨 주식 참 절대 안 올라갈 것, 그런 주식 사시면 올라갑니다. <laughs> 아시겠죠? 예, 자꾸 급등주 하지 마시고 어, 급할수록 어떻게 된다? 돌아가야 된다. 여유를 가지고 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